안녕하세요. 마이세컨플레이스입니다. 여러분들이 세컨하우스 로망을 이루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오늘은 강화에 있는 세컨하우스 매물을 영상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서해 유럽식 세컨하우스, 인천 강화군 길상면에 위치한 세컨하우스입니다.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대지 면적은 125평, 연면적은 55평이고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바다 전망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인데요. 보통 바다가 보이는 전망 좋은 집들을 가보시면 전망은 좋지만 접근성이 떨어져서 망설이게 되는 일이 많으셨을 겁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집은 광역도로인 초지대교로부터 5분이면 올 수 있고 잘 자리 잡은 위치 덕분에 바다 전망도 놓치지 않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색적인 인테리어와 시원하게 펼쳐지는 바다 전망이 매력적인 오늘 소개드리는 서해 유럽식 세컨하우스의 가격은 4억 원이고 내외부 사진을 보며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에서 찍은 주택 전체 모습입니다. 흔히 보이는 단독주택들과는 조금 다른 지붕과 이색적인 외관이 먼저 눈에 들어오네요. 정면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다음은 주택 마당 사진입니다. 현관 쪽을 보시면 기둥을 세운 형태의 현관과 아기자기한 인테리어들이 보여 서양식 건축 느낌을 더욱 살려주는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주택 경계부로는 철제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고 경계를 따라 심어진 유실수들이 집의 분위기를 한층 살려주고 있습니다. 주택 오른편으로는 야외 창고도 별도로 조성되어 있는데요. 독특하게 창고도 복층형으로 되어 있어 충분한 수납이 가능하고 주택 다용도실과 이어져 있어 사용하시기도 편리한 공간입니다. 주택 마당에서 보는 전망사진입니다. 푸른 논밭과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모습인데요. 한번 방문하셔서 직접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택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벽은 화이트와 그레이 톤으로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상당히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벽면을 자세히 보시면 세세하게 들어가 있는 몰딩과 아치형 창들이 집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사진에서도 보이다시피 거실 소파에 앉아서도 멋진 바다 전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주방은 또 독특하게 좌식이 가능하게끔 목재를 활용 테이블과 평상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빌트인 인덕션과 식기세척기가 설치되어 있고 주방 옆쪽으로 보이는 공간은 테라스룸으로 거실과 마찬가지로 전망이 좋고 해가 참 잘 드는 방으로 현재는 일부 가전들을 보관해두는 용도로 활용하고 계십니다. 1층 욕실은 우선 움직이며 사용하기 좋게 세면대는 바깥으로 설치되어 있고 내부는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오는 계단 곳곳에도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네요. 먼저 2층 큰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된 내부 드레스룸이 따로 만들어져 있고 이 공간을 현재 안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내부 드레스룸 사진입니다. 2층 두 번째 방에는 퀸사이즈 침대가 들어갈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 있고 작은 테라스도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2층 거실에는 이렇게 바깥이 보이는 아기자기한 창들과 이부자리 등 수납을 위한 장이 놓여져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푸르게 보이는 바다 전망과 가까운 접근성까지 모두 챙긴 집으로 내외부 세심한 인테리어들이 한층 더 매력적인 오늘 소개드린 서해 유럽식 세컨하우스 매매 가격은 4억 원입니다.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손쉽게 현장 방문을 예약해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에 대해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유튜브에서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세컨하우스 매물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